형구형.
잘했어.
네.
시험이라는 게 뭐야? 치고 나가는 거야. 그 흐름, 그 리듬, 그거 놓치면 완전 꽝이야. 이십사 번 문제? 공무원 영어에 그런 건 없어. 난 오직 다혜가 이 시험 전체를 어떻게 치고 나가는가, 장악하는가, 그거에만 관심 있다. 실전은 기세야, 기세. 지방직 보든 서울시 보든 자신 있는 걸로 봐. 영어는 꼭 두 번째로 풀고, 마킹 못했다고 울지 말고 과목 끝날 때마다 꼭 마킹 챙기고. 잘 들어. 합격은 기세야, 기세. 그리고 난 형구 형이야.